아멘. 할렐루야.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역대하 삼십오 장에서 삼십육 장, 오늘 역대하 마지막 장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지금까지 말씀을 보면 우리 구약 성경의 역사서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역사라고 하면은 우리의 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역사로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이 성경에 통해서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실 때의 그 차이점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역대하 삼십오 장, 삼십육 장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즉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 하셨으면은 하나님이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심판과 저주를 하시겠다 하시면 심판과 저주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솔로몬 이후로 이, 어, 왕국이, 이스라엘 왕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그 신하에 의해서 여로보암으로부터 호세아까지 이르게 되었고, 남유다는 그의 아들 르호보암에서 시드기야까지 어, 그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이 마지막 말씀은 요시야의 말씀, 요시야에서부터 그 시드기야까지 이르기는 말씀인데, 요시야가 어떤 왕이었느냐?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즉 요시야는 하나님께서 함께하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의 그 뜻을, 그 정책을 나타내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성전 수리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율법책을 기점으로 해서 유월절을 거룩히 지킴으로써 유대 전역에 여호와의 신앙을 확산시키는 그 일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에게 내려졌던 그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심판은 이 요시야 시대에 잠시 멈추었으나 결국은 성취되어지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살펴보면 요시야가 유월절 규례를 준수한 사실을 일 절에서 십구 절에까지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느고의 침입에 의하여 요시야가 전사하는 것이 그 후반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통해서 유월절을 하나님이 지킬 때 그 유월절을 지킴에 있어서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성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이 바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의 하나님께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또 유대 왕국의 멸망 후에도 다시 출애굽 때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행위가 있게 될 것을 암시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레위인들의 활동을 하나하나 정해놓고 그것을 통해서 다윗 왕가 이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관심이 있음을 또 보여주게 되는데, 그리고 이런 것을 통해서 요시야가 이 유월절을 거룩히 지키고 유월절을 어, 소중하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왕이면 장수하고 하나님의 그 뜻이 더 크게 은혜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런데 이 요시야는 <clears throat> 어, 느고 왕에 의해서 죽게 되, 죽, 어, 전쟁에서 죽게 되는데, 그의 죽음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어, 징벌이 아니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임을 우리가 어, 바라봐야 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한 나라의 왕으로서 자기 백성들이 이제 어, 나라가 멸망하고 이방 땅으로 잡혀가는 것을 보지 않고 먼저 어, 눈을 감았기 때문에 어, 그 죽음이 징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하들이, 자신의 백성들이 이처럼 어, 노예로 잡혀가는 그것을 왕의 입장에서 그것을 본다면 얼마나 그것이 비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비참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먼저 요시야를 하나님께서 죽음으로 그것을 겪지 않게끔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이 유월절을 지키고 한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이 섭리의 역사가 인간의 세속 역사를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우리의 뜻을 나타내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하기 위하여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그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앙인들은 눈앞의 현실 어, 저 너머에 볼 수 있는 역사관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아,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이 내 뜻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의 뜻에 따라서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이십일 세기 최첨단을 살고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나가고 있음을 우리는 믿는 자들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방법을 어디에서 찾아야 하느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삼십오 장의 요시야를 보면 우리가 또 떠오르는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은 바로 히스기야 왕인데, 히스기야가 했던 그 모든 일들을 요시야가 그대로 반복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요시야에게 히스기야와 같은 축복을 허락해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육 장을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이제 유다의 멸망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남유다는 총 삼백사십팔 년이라는 기간을 왕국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이백십삼 년을 그 나라를 유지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기간이 참 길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위대한 왕국 그리고 모든 것을 갖추고 왕조를 이루어 나가는 것을 보면, 우리나라를 통해서 보면은 신라 천년의 역사 그리고 조선 왕조 오백 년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이 역사가 결코 길지 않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하나님이 세우신 백성들의 나라가 이렇게 짧은 기간을 보내며 멸망할 수밖에 없었느냐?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느냐 하나님이 있지 않느냐, 그에 따라서 이렇게 짧아지고 그리고 비참해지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망할 수밖에 없었느냐? 요시야 이후에 그 아들들과 그 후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요시야의 그 개혁을 따르고 유월절을 온전히 지켰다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은혜를 허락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남유다 왕국이 멸망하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성전과 궁전은 불타고 성읍은 완전히 황폐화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언약을 하셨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을 지켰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많은 축복을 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이 멸망의 길을 걷게 되었고, 그러나 이 멸망한 것으로 인하여서 끝이냐? 하나님께서는 또 그들을 잊지 않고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루고자 그 이후의 역사도 준비해 놓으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은 이 포로 기간의 이 칠십 년 동안 어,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기 위하여 많은 것을 준비하게끔 어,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새롭게 다시 일으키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포로 기간의 이 칠십 년, 즉 나라 잃은 서러움을 겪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를 잃게 하신 그 서러움을 통해서 백성들 자신도 성결을 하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되새기며 기억할 수 있게끔 만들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또 약속을 하셨습니다. 칠십 년 이후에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 이스라엘에게 새 성전을 허락하시겠다는 것을 우리가 이 삼십육 장 마지막에 유다의 멸망을 보면서 또 다른 희망을 볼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 성도들은 환난 가운데서 좌절하기보다는 소망과 인내를 가져서 단련하는 정금처럼 연단된 새 사람으로 우리는 새롭게 성결하게 변해, 변화되어 나가야 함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탄탄대로고 태평성대고 그러면 너무나 좋겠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인내하고 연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허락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 하나님의 그 역사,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가운데에 나타나게 되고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이것이 유다가 멸망하고 아픔을 겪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는 그 너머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축복, 현실은 고난이지만 하나님이 이 고난을 넘어 우리에게 주실 그 축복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우리가 이 믿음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결코 좌절하지 않고 결코 실패하지 않고 결코 포기하지 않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보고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십오 장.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삼만 마리와 숫소 삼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힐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이천육백 마리와 숫소 삼백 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 하사뱌와 여이엘과 요사밧은 양 오천 마리와 숫소 오백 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리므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제단에 드렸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칠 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제삼십육 장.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삼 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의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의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제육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